아이폰12, 십이 하면 왠지 우리나라에서도 연필이 한 다스, 한 다스 열두 개죠? 일 년은 열두 달로 되어 있고, 열둘의 의미가 꽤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열두 사제, 사제가 아니라 뭐죠? 네, 열두 제자. 그 최후의 만찬에도 열두 제자. 네, 십이지신이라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자축인묘 인사 오미 신유술래. 그래서 이 동물들이 예전에 그 달리기 시합 해가지고 제일 일 등 한 애가 이제 쥐구, 그 다음에 소, 뭐 그런 의미에서일까? 요 근래 아이폰들보다도 좀 더 여러 가지 관심과 세간의 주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언박싱이 끝났고요. 그럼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언박싱이라는 게 뭐가 없습니다. 박스를 뜯어도 뭐가 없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블랙. 아, 블랙이 진리인가 봐. 사실 저희는 화이트, 골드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좌측도 블랙, 뒤에도 블랙, 앞에도 블랙, all black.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다. 그리고 테두리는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것과 비슷하게 아이폰의 특유의 버튼 그 위치 있죠. 아이폰 사 때부터 그것은 계속 불변, 불변이었어요. 변했네. 아이폰 사 때는 전원이 위에 있었네. 아이폰, 애플도 이렇게 변화하면서 스스로 진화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좋게 포장을 하겠습니다. 육 이후로는 이렇게 이제 불변입니다. 전원 버튼은 오른쪽, 볼륨 키, 그리고 물리 버튼 똑딱이는 또 항상 이렇게 아날로그의 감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애플 측에서 굉장히 신경을 섬세하게 쓰고 있다. 야, 이 미래로 갈수록 아날로그의 감성을 잊으면 안 된다. 왜냐? 우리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듯이 역사를 잊은 제품에게 미래는 없고요. 그런 회사에게 미래는 없. 어우, 진동! 어, 느꼈어요? 네, 이게 진동 소리고요. 화면은 뭐 여기 그 예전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사람의 머리를 빗대어 뭐 이 속머리가 좀 없는 그런 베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베젤이 여기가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깔끔하게 들어가지 않고 이 카메라 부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카메라랑 센서 뭐 그런데 결국 예전에 좀 말이 많았지만 결국에 와서는 하나의 아이폰의 상징처럼 돼버렸, 돼버렸습니다. 예전에 또 이 에어팟 말이 많았잖아요. 콩나물 시루 갔다, 저게 뭐냐, 예, 끝났네, 안 되나 보다 라고 그랬는데 결국 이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다 <laughs> 콩나물 시루처럼 만들잖아요. 폰은 이제 실수를 해도 조금 변변치 않은 그런 프로그램과 그런 기획과 제작을 하더라도 상품을 말이죠. 뭐 그게 진리이진 않죠. 무슨 애플이 무슨 신은 아니니까. 근데 그냥 많이들 따라가는 것 같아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예전 아이폰 플러스 보면은 같은 렌즈가 있었는데 초라했어요. 이 덩치에 비해서 렌즈가 너무 작아. 손님 같은 거지. 이게 뭐지, 단추가 떨어졌나? 이게 샥! 아, 단추가 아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이게 카메라야 뭐야? 뭐 처음 보는 사람이 옆에 이거 검은색 뭐야 이거? 깨가 떨어졌나? 무슨 이거 문질러 봤더니 깨가 아니네. 이건 뭐 렌즈인 건 알겠고, 그 사과 마크가 있고 여기 아이폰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반짝반짝하죠? 아이폰 플러스입니다. 이게 이제 아이폰 십이입니다. 아이폰 십이. 그래서 여기 무광으로 되어 있는 이 테두리 라운드 안에 이렇게 카메라와 스피커와 이 후레쉬를 이렇게 이 안에 깔끔하게 담았습니다. 그리고 사과도 이제 정중앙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아이폰들이 다들 사과, 사과를 조금 상단에다 위치를 했는데 밑에 아이폰이라는 자신의 마크를 여기다가 네이밍하기 위해서요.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X 뭐 이런 모델은 제가 만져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젠 아이폰의 사과가 정중앙에 있다. 왜냐? 아이폰보다 아이폰의 가장 아이덴티티는 뭘까요? 그렇죠. 백설공주의 그 사과죠. 백설공주가 한입 물고 쓰러진, 이게 바로 그 백설공주의 사과입니다. 여러분 모르셨나요? 이제라도 아셨으면 다행이죠. 백설공주가 한입 물고 쓰러졌던 그 사과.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야기는 백설공주와 왕자님이 만나서 결혼을 해서 결국엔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고요. 그 못된 마녀는 어떻게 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좀 더 가운데에 위치시켜서 디자인적으로 좀 더 완벽한 사과의 중심적 디자인이다 라고 저는, 일단 뭐가 딱 봐도 안전, 안정하잖아요. 이게 A 플러스 뭐가 많이 비었어. 카메라 너무 작아. 이게 뭐 손이 베었다는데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좋아요. 그리고 렌즈도 그렇게 많이 툭 튀어나오진 않아서 케이스를 싫어하는 분들도 그냥 갖고 다니기 굉장히 세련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많이 튀어나와서 이게 내려놓으면 많이 긁히는데 어, 그렇게 많이 튀어나오지 않았어요. 예전 거는 완, 얘도 좀 육 때부터 조금씩 튀어나왔었네요. 물리 버튼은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모든 거는 제스처를 통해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벨벳입니다. 벨벳도 나름 굉장히 이뻐요. 벨벳과 한번 살짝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신 핸드폰. 옛날 거랑은 비교하는 게 조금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서 요즘 거랑 비교를 하면 뒷모습은 요렇게, 뒷모습은 요렇게. 벨벳도 이게 뒤에가 굉장히 이쁘거든요. 네, 물방울 터치. 얘는 육 점 팔일, 팔 인치 화면, 얘는 육 점 일 인치 화면. 폭은 요렇게 비슷비슷한데 길이는 좀 벨벳이 크죠. 해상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폰 언박싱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사용기 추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계의 돛담배 가온파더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빰빰빠밤 빠밤.